와, 사이즈가 말이 안 되는데? 와, 얘를 잡아라고? 실화야? 몬스터 헌터야 이거 뭐? 몬스터 헌터의 그 머리 큰 애 있는데 걔랑 비슷하게 생겼네. 볼보로스인가? 걔랑 비슷하게 생겼네. 덩치는 걔가 더 크긴 한데. 트렌트 덤벼. 오이 오이. 넝쿨 3개를 제거해야 무적 방어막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넝쿨 이거 말하는 건가? 넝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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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넝쿨. 다행히도 이 넝쿨을 제거하는 동안에는 저 트렌트가 날 방해하지 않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 이렇게 많아. 아, 날아다니는 애들은. 아, 뭐야 이거. F F F F F F. 아하, 뭐야 이거. 뭐 언틸 던이야 뭐야 이거. 아, 뭐야 누구야. 아, 쟤가 넝쿨인가? 얘는 아닌가? 올라가 올라가. 여기 어떻게 올라가. 총을 쓰게 만들다니. 아, 이게 뭐야. 대저. 아니, 데미지가 10밖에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멀어서 그런가? 아, 여기에 맞춰야 되는구나. 빨간 색깔. 아, 이게 넝쿨이 아니고 요게 넝쿨이 아니고 요게 넝쿨이구나. 빨간 색깔이. 오케이, 딱 걸렸어. 파악 완료했어. 끝났어 이제. 이건 진짜 여기 뭐 도로 위에 있네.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아, 회복 좀. 뭐 얘 움직이는데? 아야야. 120초 남았습니다. 아이 뭐야 이거. 트렌트 공격 시간이 2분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2분 안에 잡아야 되는 건가? 2분 뒤에 날 때리나 본데? 2분 안에 빨리 잡아야 되나 봐. 딜에 집중해야 돼, 딜에. 하이.
40초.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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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킹만해, 킹만해. 별거 없어. 30초. 다 잡았죠, 다 잡았죠? 다 잡았습니다. 죽어, 이 녀석아. 컷! 도전 성공. 오케이. 수용. 변화의 씨앗. 내 동료가 되라? 변화의 씨앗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M82A1-J-2. 저 뭐야? 전부 수령. 크리티컬 강화. 스나이퍼인가? 일단 나가. 컷! 슛. 조사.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보스 잡고 미츠코랑 대화하고 또 한번 보스 잡고 미츠코랑 대화하고 이런 스타일이네. 보니까 하나 지역 갈 때마다. 스테이지 2 깼다 미츠코야.
It's great to see you again, Meta.
돌아왔군요 메타.
That little deviation you pulled in your cradle.
그러면서 새로운 힘을 다시 슬픔 씨앗.
It's hard for the people of Mayfly.
강한 느끼지 않아서 저한테 알려줄 수 있나? 미츠코가 자세히 설명했다.
I'm sorry you had to accomplish that.
아픈 기억을 되살리게 해서요.
If only I were stronger.
만약 메이플라이가 사람들이 몰라요. 우리는 새로운 메이플 스토리를 재건할 거예요.
I envy your confidence, your strength.
생존자가 몇이나 더 있을지 모르겠군요.
I wish I could go and find out myself, but I can't. The only thing I can do right now is keep the Mayfly spirits alive.
이곳을 떠나지도 못해요. 메이플라이 이지를 파는 건데 몇 부족이에요.
Thankfully, I have you to help me. One until then, come and see me again soon. I'll be waiting for you.
보스 잡고 계속 오라는 얘기죠.
So you're finally back.
그 일은 혹시 맞아. 생명은 소멸됐어요. 그 이상한 나무 그루트 그 이상한 그 볼보로스처럼 생긴 볼보로스인지 그 볼로로스인지 있는데 그 몬헌에 나온 데 있는데
Good. My people will definitely be relieved. I hope Brianna will be.
약간 마오카이 느낌도 나고. 그녀 때문에 일어난 비극이 우리에게 하셨던 경험도 함께 기억할 거예요. 보수예요. 보수 감사. 뭘 줬지 보수로? 어이, 보수로 뭘 줬냐? 신규 미션. 악몽의 심연, 악마의 디테일.